세계 기부지수 1위에 오른 호주에는 gold coin donatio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1,000원, 2,000원 정도의 작은 단위인 동전을 기부한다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적은 돈을 자주 습관적으로 기부하는 호주 사람들 특유의 기부 문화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영국에서는 소외계층을 돕는 자원봉사자가 10만 명 이상 활동 중이고 캐나다에서는 자선단체와 비영리기구에 돈을 기부한 사람이 2,300만 명으로서 15세 이상 인구의 84%를 차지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선진국에서는 기부가 무척이나 자연스럽고 일상적인 일이며 기부의 역사도 무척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세계 기부지수는 2012년을 기준으로 45위에 그치고 있고 자원봉사도 선진국에 비해 활발한 편은 아닙니다. 물론 기부와 나눔에 대한 관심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각 방송사에서도 특집 편성을 통해 소외계층의 삶을 조명하거나 기부의 의미에 대해 홍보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MBN 소나무는 2년 112회가 방송될 때까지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주변의 소외계층, 독거 노인과 장애우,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가정을 꾸밈없이 조명하면서 나눔을 이끌어내고 방송의 공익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소개된 한 장애우는 어떤 사람한테는 그냥 계단일 뿐인데 저한테는 그냥 계단이 아닌 거죠 라는 말로 자신의 심정을 표현했습니다. 바쁜 일상에 쫓겨 그들에게 너무 무심했던 것은 아닌지, 그들에게 오히려 상처를 주고 배려하지 못한 것은 아닌지 소나무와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기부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지만 선진국과 같은 일상적이고 습관적인 아름다운 기부 문화가 정착되기까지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소나무가 일반 시청자들이 기부와 나눔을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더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교량 역할을 하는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